나만큼 끝 둘을 던져.
뮤비 컨셉 뭔지 아세요?
우주.
예? 각자의 행성이 있어요. 외계인도 살고 우리 행성도 있고. 근데 음악을 하면 안 되는 세상인 거예요.
아, 근데 그거를 깨부시고?
근데도 각자 행성에서 My Universe를 외치면서 노래를 하는 거예요. 이제 억압을 이제 물리치고 우리는 우리 노래 하겠다.
당당히 우리는 말 지켜내겠다. BTS네.
그 BTS인데 아까 그 얘기도 했죠. 귀여워요.
곡 제목, 아니, 곡 가사도 좋아요. 크리스가 우리보다 키 큰데 왜 다 아래 보고 있냐? <laughs> 아, 우리 이러고 있어야 돼.
크리스 거의 뭐 배통 보고 있다 생각하면 되지.
되게 편해요. 기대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편해.
아, 네네네.
와, 진짜 편하네.
뭐 어떻게 해야 되지?
광배로 밀어서 삼두가 튀어나오게 한다는 느낌 알죠? 요렇게. 오케이. 여기도 같이 해주는 척.
이렇게
하고 올리고 올리고 내릴 때도 힘주면서 내려. 그렇지. 그럼 올려. 아니 그쪽 말고 똑같이 반복 운동 하는 거야 이거.
<laughs> 같이 하는 거야? 야, 지금 나 2단이잖아.
아니지.
네 무게까지 나도 고스란히 버텨야지.
얘가 또 올리니까.
다 버텨내. 그냥 그것만 해 너는.
운전기사가 운전을 잘하더라고요.
콜드플레이와 함께한 콜드 뮤비 정말 재밌었습니다.
영광이었습니다. 사실 너무 좋아했던 아티스트라서. 네.
영광이죠, 영광.
아, 또 딱 우리 딱 마틴 씨
예, 기대돼요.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고.
네네. 그러니까요.
잘 나오길 바라면서 도모킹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시 처리해줄 거예요.
외계인 씨도 이제 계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아무튼 정말.
인사했어요 방금.